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LAW 포커스 시작하겠습니다. 저희 LAW 포커스에서는 제52대 대한변호사협회장 선거 경선이 시작된 이후 약 한 달여간 선거 진행 상황, 후보와의 특별대담 등 이모저모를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는 13일엔 사전투표, 16일 본투표까지 종료가 되고 나면 드디어 변협을 이끌 새로운 인물이 결정되는데요. 그러나 이번 선거운동에서는 후보자들 간 고소고발이 이어지면서 이례적으로 혼탁한 양상을 보여 논란이 되고 있기도 합니다. 이런저런 말들 속 후보자들의 막판 전략은 어떤지 이혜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제52대 대한변호사협회장 투표일이 어느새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이번 선거는 후보자들 간 그야말로 혼탁한 싸움의 연속이었습니다. 고소 고발뿐만 아니라 특정 사설 플랫폼이 편파적인 여론조사를 진행해 논란이 되는 등 이례적인 경쟁 과열 양상이 나타난 겁니다. 이를 두고 법조계 내에서도 편가르기에 대한 우려의 목소리가 나왔습니다. 서초동의 한 변호사는 최근의 네거티브 양상은 일단 당선되고 보자는 식의 편가르기라며 특정 지지 세력을 위한 협회장이 당선된다면 내부의 분열은 물론 직역 침탈이라는 외부 공세에 원팀으로 대응할 수 없다고 지적했습니다. 이처럼 과열된 선거전에 새 후보 캠프 관계자들도 충분히 문제의식을 느끼고 있다며 막판 공약 홍보에 사활을 걸겠다고 나섰습니다.
서로에 대한 네거티브와 마타도어 때문에 이제 정작 중요한 그 정책과 공약이 많이 소개가 안 됐거든요. 이제 남은 기간 동안에는 유권자인 변호사님들한테 그 후보님의 정책하고 공약을 주로 소개해 주는 데 시간을 많이 할애할 것 같아요.
근거 없는 흑색선전 이런 데에 관해서는 강하게 좀 대응을 해야 되겠지만 가급적 이제부터는 저희 후보만의 장점과 공약을 더 알리는 데 주력을 하려고 합니다.
최근에 사설 업체의 어떤 여론조사 개입까지 굉장히 선거가 혼탁해지고 있습니다. 저희의 공약과 정책과 비전을 알리기 위해서 SNS 활동이라든가 온라인 활동으로 홍보를 많이 전개를 하고 있습니다.
새 후보가 공통적으로 내세우는 공약들은 크게 세 가지로 직역수호, 법률시장 확대, 사설 플랫폼 문제 해결 등입니다. 기호 1번 김영훈 후보자 측은 회원들과의 단결을 통해 공공 플랫폼 나의 변호사로 사설 플랫폼을 척결하겠다고 주장해왔습니다.
법조시장이 사설 플랫폼에 종속되는지 안 되는지 그 판가름이 나는 선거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법조시장을 마지막으로 좀 지킨다는 일념으로 사활을 걸고 저희는.
이외에도 김 후보자는 법률보험 활성화, 디스커버리 제도 도입, 변호사 공제재단 설립 등 공약을 내걸었습니다. 반면 기호 2번 안병희 후보자는 사설 플랫폼에는 반대하지만 변호사 징계에 관해서 비판의 입장을 고수해오고 있습니다.
이제 현 집행부가 이 플랫폼을 막겠다면서 회원을 징계를 하고 또 플랫폼에 대응한다고 하면서 불필요한 소송을 남발해서 스스로 수임을 하고 또 대부분 패소를 했습니다. 저희는 이제 이러한 비정상들을 회원들에게 구체적으로 좀 알리는 데 지금까지 좀 주력을 해왔는데요. 나름의 효과가 있었다고 좀 생각을.
그러면서 징벌적 손해배상제도 확대 도입, 상고심 변호사 강제주의 도입, 사법지원센터 설립 등을 약속했습니다. 기호 3번 박종흔 후보자는 사설 플랫폼 척결과 더불어 변호사 3권 수호를 핵심 공약으로 내걸었습니다.
생존권, 생명안전권, 그리고 변호사 빈익권 보장이라는 변호사 3권 보장과 수호를 주요 공약으로 내세우고 있는데요. 변협의 위상을 높이고 그게 결국 변호사들의 권익을 향상시킬 수 있다라는 신념하에 최선을 다해서.
박 후보자는 입법지원센터 설립, 공익변호사제도 통합관리, 여성 청년 변호사위원 우선 추천 등 다양한 투표층을 노렸습니다. 이처럼 비슷한 듯 다른 공약 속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이번 대한변호사협회장 선거. 지난 51대 선거 때 도입된 모바일 투표가 이번에는 진행되지 않는 가운데 과연 누가 승기를 잡게 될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법률방송 이혜연입니다.